한 부장, 손님들은 이 차들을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
네.
오늘도 매장 입구에 보니까 고장 안 나는 차, 가성비 좋은 차를 찾기 위해 중고차 시장에 손님들이 많이 들어오시던데, 나 같은 경우는 손님이 고장 안 나는 차 구해달라고 하시면은 두말 없이 손님 차의 예산을 얼마 정도 잡는지 여쭤보고 바로 내가 타봤던 차, 내가 항상 추천하는 차, 누가 타봐도 후회 없는 그런 차를 우선 보여드리지. 이 차는 제일 싼 게 1200, 300 정도고 비싼 건 2000한 중반 정도까지 있지. 내가 웬만한 사람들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이 차를 추천드리는데, 사실 이 차는 성공한 사람들이 타던 차잖아. 옛날 세대 때는 이 차가 뭔가 승진도 하고 사업도 성장하고 그런 사람들이 꼭 탔던 차였지. 그 시절에 부의 상징처럼 말이야. 현재 국민 평수 하면은 34평인 지금은 사람들의 눈높이가 많이 높아졌어. 국민 평균 눈높이의 차가 된 바로 그 차, 바로 그랜저 IG잖아. 내가 각 그랜저부터 뉴 그랜저, 그랜저 XG, 그랜저 TG, HG, IG, 지금 나오는 신형 그랜저까지 수도 없이 많이 팔아봤는데, 그 중에서도 실내 공간이 넓고 옵션 편의 사양이 잘 되어 있고 안전장비도 많고 가격도 좋은 그랜저 IG를 추천드리지.
그랜저 IG는 고질병은 없습니까?
고질병 없는 차는 없지만 그나마 다른 차에 비해서는 적다고 본다. 2.4 엔진 오일 감소 증상과 소나타 K5처럼 엔진에서 경운기 소리가 나면 바로 가까이에 있는 블루핸즈로 가면 돼. 여러가지 무상 수리 리콜도 받을 수 있고 부담 없이 금방 수리가 되니까. 한 부장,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차가 뭐지?
포터 경차 아닙니까?
그래, 그 차들 다음으로 제일 많이 팔리는 차가 그랜저 시리즈라는 거지. 많이 팔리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는 차를 잘 모른다 싶으면 그랜저 IG를 타면 됩니다. IG 중에서도 3.0 LPG, 이 차는 지금 내가 4년 동안 타면서 소모품 교환만 잘하니까 진짜 고장이 없었습니다. 차 매입하러 장거리 갈 때 연료비 부담도 없고 1000만원대에 살 수 있으니 이 정도 가격에 이만한 차가 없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한 거는 없지만 딱히 부족한 것도 없고 고장도 없고 조용하고 넓은 실내까지. 내가 13만 킬로 타는 동안에 플러그 배선, 엔진 오일, 타이어, 소모품 교환 외에는 큰돈 수리한 게 없어. 이 정도면 최고의 차라 생각합니다. 한 부장, 아까 1000만원 이하 차 물어봤잖아.
네.
500에서 1500선까지 살 수 있는 고장 안 나는 차 두 번째 차는 바로 LF 소나타야. 차에 대해 잘 모르겠다 싶으면 LF 소나타를 사면 돼. LF도 진짜 많이 팔아봤는데 판매량 대비 하자가 거의 없었어. 내구성 좋고 실내 공간 넓고 디자인도 괜찮고 정비성도 좋아서 전천후로 막 탈 수 있는 차는 LF 소나타라고 생각해.
소나타 시리즈는 주로 택시 아닙니까?
그러니까 택시 회사에서 소나타를 선택하는 이유가 뭐겠어? 매일 차를 타면서 매일 관리하잖아. 그만큼 내구성이나 정비성이 입증됐다는 거지. YF 소나타에서 한 번 더 업그레이드된 LF 소나타로 사는 게 가장 좋다는 거지.
LF는 단점이 없습니까?
단점이라면은 인기차가 되다 보니까 1년 전이나 2년 전이나 지금 시세하고 시세가 비슷한 것 같아. 시세 변동도 거의 없고 가격 방어가 좋아. 장점인지 단점인지 1,000만원 전후에 사서 소모품 교환만 잘하면은 고장 걱정 없이 탈 수 있다는 거지.
사장님, LF 가솔린이나 LPG 중 어떤 게 좋을까요?
나는 옛날부터 LPG 차를 좋아해. 특히 LPG 차는 더 고장이 없는 것 같아. 택시 사장님들한테 물어보면은 극찬을 하시더라고. 그 다음 장고장 없는 세 번째 차는 산타페 DM이야. DM 중에서도 더 프라임 산타페. 이 차도 우리 아들이 지금 3년 넘게 타고 있고 차 관리는 내가 하잖아. 오일 교환이나 타이어 교환한 거 외에는 수리한 게 없고 많이 팔아본 차 중에 그나마 고장난 게 적었다는 거지. 가족들 패밀리카도 쓰기 좋은 중형 SUV잖아. 디자인도 좋고 성능도 무난하고 유지하기 편하고 가격도 합리적이고.
더 프라임 산타페는 고질병은 없습니까?
아예 고장 없는 차는 없겠지만 다른 차에 비해 큰 고장이 없고, 이 차가 나올 당시에 현대 모든 차에서 동일하게 발생되는 핸들 자석 현상이라든지 터보차저 고장 문제가 있지만 일부 차에서만 그렇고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이라서 유지 보수가 가능한 모델이라고 생각하네. 산타페 더 프라임은 그렇게 오래된 차는 아닌데 신형 모델들이 나오면서 중고차 시장에서는 감가가 상당히 많이 진행된 것 같아서 가성비로는 가장 만족스러운 모델이라고 생각된다. 한 부장이 타봤던 차 중에 고장 안 나는 차는 뭐가 있었지?
저는 처음 나온 제네시스 BH, 베라크루즈, i40 등이 고장 잘 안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 그 외에도 아반떼 HD나 NF 소나타, IST 등도 많이 팔아봤지만 판매 대비 잔고장이 거의 없는 차들이라 생각이 들어. 한 부장, 우리나라 차들도 기술력이 좋아져서 소모품 교환만 잘하면 큰 고장 없이 탈 수 있으니 손님들한테도 보증기간이 끝나도 비교적 고장이 덜 나는 그런 차를 추천드리자는 거지.
예, 알겠습니다.
구독자님들도 차에 대해 잘 모르겠다 싶으면 제가 추천드리는 이런 차를 사시면 평타는 치니까 눈 딱 감고 사셔도 됩니다. 그래도 중고차 구매가 너무 걱정된다면 신차 무상 보증 수리가 남은 그런 차를 사면 됩니다. 이상 운수가 좋다, 일진이 좋다.